자, 그래서 지금 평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뭐 우리가 진단평가 같은 것도 헤어스타일 제안하기, 뭐 S컬 드라이하기, S컬 아이론 이용하기, 응용 드라이하기, 뭐 볼륨 매직하기, 디지털 펌하기. 이게 뭔지 그 안에 어떤 것들을 하려고 하는지 내가 세세하게 설명해 드렸죠. 그래서 그것들을 숙지하고 계시면서 이렇게 수업에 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화면이 갑자기 휙 넘어가 버렸죠. 그 오리엔테이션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이제 끝났고, 오리엔테이션 그걸 다 했으면 이제 끝나야 되는데 우리가 2시간 강의다 보니 또 25분을 더 뭔가를 해드려야 돼요. 수업을 그렇다고 해서 계속 땡겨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아까도 말했듯이 여러분들이 까먹었을 법한 우리 모발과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더 치고 가려고요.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우리가 헤어 실습 수업인데 이걸 다 동영상 강의로 돌리면요, 정말 쥐어짜도 할 게 없을 때가 더 많아요. 물론 이제 제가 앞으로 실기를 보여주게 되면 뭐 또 오히려 25분짜리 두 번이 모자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 안배를 잘 해야 될 거고요. 문제는 우리가 비대면만 할 게 아니라는 거죠. 대면은 꼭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뭐 방역도 그렇고 우리가 서로서로 조심을 한다는 전제하에 대면 수업을 꼭 할 수 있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으로 제가 하는 걸 보여드려서 잘 따라오는 친구도 분명 있지만 피드백도 제대로 안 되고 자신들이 잘 해내지 못하는 거를 어떻게 조율받지를 못하니까 또 어려움에 많이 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기도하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되게 안전하게 다 서로 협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우리가 지금 비대면 수업이고 첫째 주 오리엔테이션 시간인데 간단하게 이제 이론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 그렇지만 여러분이 까먹었을 것 같은 걸 다시 한번 할게요. 뭐 앞에 보이는 동그랗게 원형 기둥 알죠? 모발이죠, 모발. 그리고 모발은 삼중구조로 되어 있다. 모두가 삼중구조라고 했을까요? 아니죠. 상황에 따라선 어떤 사람에 따라서 모발의 굵기와 얇거나 굵다고 해서 있고 없고가 아니라 그냥 굵어도 없을 수 있고 얇은 데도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안 맨 최중심에 있는 모수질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모발은 원래 삼중구조이지만 이중구조인 사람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모가는이라고 하는 거는 두피 바깥으로 나와 있는 모발을 표현하는 거예요. 모가는. 그리고 큐티클이 뭐였죠? 바깥에 아까 말했던 모표피 바깥에. 그래서 큐티클, 큐티클 뭐 광고에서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미용 쪽에 종사하지 않는 친구들도, 아니 그런 사람 분들도 이미 큐티클이 뭔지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큐티클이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날 거예요. 자, 물고기 비늘처럼 납작하게 켜켜이 5개에서 15개의 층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들이 납작하게 켜켜이 잘 붙어서 있어줘야지, 단단하게 붙어 있어줘야지만 건강한 모발이 유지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지 않고 이 5개에서 15개의 그런 층들이 들려 있게 되는 거는 왜 그럴까요? 물리적인 자극 내지는 화학적인 자극, 그리고 자연적인 자극, 뭐 태양이라던가 이런 거에 의해서 손상이 왔을 땐 큐티클이 납작하게 붙지 못하고 들려요. 그래서 켜켜이 들려서 푸석푸석하고 머리가 날리는 느낌이 나게 되죠. 그래서 건강한 모발은 큐티클이 납작하게 붙어있고 매끄러운, 그리고 매끄러운 광택을 내주는 모발인 거고, 손상된 모발이라던가 그런 모발들은 둔탁한 느낌과 큐티클이 들려서 되게 부시시하게 정신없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의 머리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큐티클은 잘 관리가 되어져야 되고, 큐티클 같은 경우는 화학적 저항성이 강해요. 건강한 모발일수록 더더더더 화학적인 저항성이 강하고 친유성이죠. 예. 그래서 바깥에 머리 감으면 물론 물이 안 들어간다는 건 아니지만 물이 계속 머물러 있거나 물이 한정없이 들어가진 않죠. 그래서 건강한 모발일수록. 근데 다공성 모발이라는 거, 그건 뭐 모발이 손상이 심해져 가지고 그런 다공이 그 막 뭐라 그래야 되나, 아까 큐티클이 납작하게 있어야 되는데 켜켜이 들려 있으면 거기가 다 뭐 수분들이 드러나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공성 모발들, 특히나 탈색 같은 걸 심하게 많이 해서 모발이 엄청 손상된 분들은 샴푸 한번 하고 나면 머리가 안 마르죠. 잘 안 말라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모표피는 안에 모피질과 모수질을 보호하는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더더더더 모발이 건강을 유지하려면 모표피가 건강해야 돼요. 그래서 너무 물리적인 자극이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의 일명 똥머리라고 하는 거를 머리를 많이 또아리를 틀게 되면 그런 물리적인 뒤틀림에 의해서 머리가 손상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모표피는 화학적 저항성이 강하다고 했잖아요.
건강할수록 화학적 저항성이 강한데, 여러분들 또 펌도 좋아하고 요즘에 뭐 탈색에 원체 화려한 컬러들 한 번씩은 다 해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 염모제도 그래서 저알칼리, 알칼리 이상인 거죠. 뭐 11에서 12, pH가 11, 12 이 정도 되는 경우들 많잖아요. 그리고 펌도 마찬가지로 펌도 우리가 모발 구조, 모발 단순히 수소결합은 드라이 때나 뭐 열에, 수분과 열에 의해서 변하는 거지만 이온결합 또 염결합 이런 것들 측쇄결합에 의해서 되는 펌 같은 경우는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시스틴 결합 같은 거 그런 것들은 이게 그렇게 되려면 알칼리 쪽이 더 강해야 되기 때문에 약알칼리에서 알칼리 사이에 있는 펌제를 이용해서 모표피를 거의 뭐 연다고 봐야죠. 인위적으로 억지로 열어서 안에 변형들을 갖고 오는 거죠. 그래서 모표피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미리부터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좋죠. 자, 뭐 내표피까지는 뭐 그렇게 따로 할 필요는 없고, 그 안쪽, 표피 안쪽에 있는 게 이제 모피질이죠. 모피질은 표피와 모수질 사이에 있는 섬유 모양의 부분이라고 되어 있고, 자, 모발 면적의 약 85에서 90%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는 내가 항상 말하지만 김밥 안에 밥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라는 거. 모발의 힘이나 두께, 탄성, 컬 정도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걸 좌우하죠. 단백질과 간충물질, 뭐 CMC라고 하는 것들이 다 그 안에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모피질은 모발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모피질 같은 경우는 뭐 또 비가 오네요. 모피질 같은 경우는 친수성이고요. 화학적인 그 역할을 가장 많이 담당하는 부분인 거예요. 자, 모피질 안에 80%, 85에서 90%가 모발의 그 위치를 차지한다고 했죠. 그만큼 중요한 건데 그 부위가 멜라닌 색소가 그 안에 있어요. 빗소리 들려요? 깜짝 놀랐어 나 지금. 지금 태풍이 지나갔다고 하는데도 또다시 비가 오네요. 어찌됐든 리얼리티가 있죠. <laughs> 자, 어찌됐든 그 모발 안에 모피질 쪽에 멜라닌 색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멜라닌 색소가 뭐예요? 우리가 가지고 태어난 고유의 우리가 갖고 있는 피부색, 머리카락 색깔, 그거를 멜라닌 색소가 좌우하죠. 모피질 안에 그 멜라닌 색소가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우리가 염색을 할 때는 그 멜라닌 색소를 깨던지 녹여내던지 그 안에 색상을 바꿔내든지 그렇게 하는 거라서 모피질, 모발 자체가 건강하고 모피질 안에 단백질 성분도 잘 차 있고 건강해야지만 예쁜 색깔이 나오고 오래 유지가 되고, 펌도 마찬가지로 모피질이 건강해야지만 펌도 잘 걸리고 탄력성이 있는 컬로 유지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모피질은 굉장히 중요한 위치이고 우리 모발의 건강을 좌우하는 곳이라는 거. 그래서 모피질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모표피가 건강을 해야 되지만 모표피가 건강해야 되고 또 화학적인 시술이나 이런 걸 받았을 때도 요즘 복구될 수 있는 물질들이, 제품들이 꽤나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손상도가 입었을 때 다시 복구시켜주는 능력을, 그러니까 노력을 해야지만 우리 모발이 예쁘게 유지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런 말들은 필요 없고요. 모수질, 그 안쪽에 중심에 있었는데 이게 엄청나게 과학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아직까지 알려진 바는 많지 않아요. 그렇지만 저도 미용실을 운영도 해봤고 일도 해봤지만 많은 원장님들끼리 이렇게 그냥 설왕설래 얘기하면서 보면, 아, 퍼머가 좀 잘 나오고 염색에 좀 잘 나오는 분들은 모수질이 있을 것이다 라는 추측 정도가 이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그거를 과학적으로 증명한 바는 없어요. 다만 모수질은 공기로 채워진 공간으로 보온의 역할을 한다고 추정이 되잖아요. 그만큼 아직까지 모수질을 갖고 있는 건 우리가 추측건대 동물들일 것이다. 근데 동물들의 털은 모수질이 조금 많이 있다라고 얘기들을 해요. 왜냐면 보온 역할이 필요하잖아요. 동물들은 물론 애견, 애묘, 집에서 크는 동물들도 많지만 대부분이 야생이기 때문에 야생에서 내 몸을 보온적으로 보호해주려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또 동물들 털은 강아지 털만 봐도요, 고양이 털도 봐도 공중에 나르죠. 그만큼 공기로 채워졌기 때문에 가볍다라고 표현들이 되어져요. 사람 머리카락은 자르거나 이렇게 머리가 빠져도 바닥에 뚝 떨어져 있죠. 그런 의미로 모수질을 얘기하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쨌든 모표피, 모피질, 모수질은 잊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 구조를 구조적으로 보면 안에 이렇게 세분화돼서 나눠져 있죠. 요런 그림은 많이 돌아다니지만 여러분들이 다 기억할 리는 만무하고, 그래도 적어도 요 부분에 모수질, 모피질, 모표피는 꼭 기억해 주시라는 거.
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모유두 막 이거 얘기하면 너무 머리 아프죠. 그래 요거 한번 그림 정도만 봐요, 우리. 자, 모간이 아까 말했듯이 이 두피 바깥으로 나와 있는 머리카락 부분을 모간이라고 하고, 그 안쪽에서 이제 두피 안쪽에 있는 거를 모근이라고 하고, 왜 우리가 또 막 그 피부 시간에도 배웠겠지만 입모근 뭔지 알죠? 소스라치게 놀라면 머리털을 딱 세워주는 그거고, 피지선 있고 모낭벽 있고 모유두. 모유두가 좀 중요하죠. 여러분들의 모발을 성장에 관여하는 위치니까 영양을 공급받고, 예, 그렇게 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보면 이제 모발의 성장 같은 경우는 뭐 모발 하루 평균 0.에서 0.5라고 하는데 밀리미터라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죠. 보통 평균적으로 한 달에 모발이 1cm에서 1.5cm 정도 자란다고 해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물론 평균치라고 하기에는 뭐 1cm도 안 자라는 분도 분명 있을 거예요. 영양 상태라던가 스트레스, 또 뭐 연령에 따라서 그렇게 안 자라는 경우도 분명히 있지만 보편적으로 1cm에서 1.5는 자라기 때문에 그러니까 1cm 정도는 기본으로 자라니까 우리가 고객님이 머리가 이제 뿌리 염색을 하겠다고 왔을 때 그걸 이렇게 한 1cm, 2cm, 3cm 이렇게 대봐요. 그러면 한 4cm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래서 고객님, 지금 염색하신 지가 한 4개월 되셨나 봐요. 그럼 고객님 되게 화들짝 놀래요. 헉, 어떻게 아셨어요? 막 이런 <laughs> 반응들 보이시거든요. 여러분들 마치 점쟁이 있냐? 근데 어찌됐든 그런 평균치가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가늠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모발이 보통 한 달에 1cm 정도 자란다라고 보시면 돼요. 성장 속도는 신체 부위별, 개인의 영양 상태, 라이프 스타일, 성, 연령, 계절, 질환 유무 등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거 맞죠? 그리고 모발 수명은 여성의 경우는 4년에서 6년, 남성의 경우는 3년에서 5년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혹시 기억나요? 성퇴, 휴, 발 이렇게 외웠는데 성장기와 퇴행기와 휴지기를 거치고 발생기를 거치면서 이게 계속 사이클이 돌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발은 주기가 있으니까 그것도 잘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자, 뭐 이거는 브러쉬 테크닉은 굳이 뭐 따로 이렇게 볼 필요는 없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지금 샴푸 수업은 아닌 샴푸 수업을 한번 중간에 넣으려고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는 건데 여러분들 빗질이라는 거, brushing 한다라는 거를 너무 익숙하게 잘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샴푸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해드리면 좋은 시술이기 때문에 간단한 것 같지만 한번 다시 볼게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굵은 빗살, 왜 우리가 좀 요즘에는 빗살도 천연 고무냐 아니면 천연 나무냐 뭐 이런 것들 되게 신경 쓰잖아요. 그래서 물론 실리콘 제형으로 되게 돼서 두피를 자극해주는 브러쉬도 물론 있지만 그건 두피 마사지기 경우에 그렇게 많이 쓰고요. brushing은 보통 요즘에 천연 고무를 많이 선호하죠. 그래서 A면 A땡땡 브랜드, <laughs> A땡땡 브랜드 거 그 브러쉬가 한번 히트를 쳐가지고 아직도 사실 그걸 되게 선호하고요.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저도 물론 갖고 있는데 그 브러쉬로 빗으면 일단 두피가 하여튼 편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쿠션 브러쉬라고도 하는 그런 브러쉬로 뭐 두피까지 자극을 해주면서 머리를 빗어주면 되게 좋죠. 두피에서 시작해서 모발 끝으로 빗어야 머릿결의 손상을 예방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거 너무나 당연하죠. 뭐 반대 방향으로 빗는 경우는 없지 않나? 그쵸? 엉킨 부분은 두피 쪽 모발을 잡은 상태에서 아래에서 위로 빗어준다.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도 긴 머리일 때 엉켜봐서 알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하죠? 내 머리 빗을 때는 아픈 건 겁나 싫어해가지고 이렇게 윗머리 잡고 아랫머리 쪽을 엉킨 부분을 빗잖아요. 고객님들도 마찬가지죠. 똑같아요. 그래서 고객님들도 더더욱 더 민감하게 반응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엉킨 부분 위쪽을 잡아서 모피 쪽, 모표피 쪽이 이렇게, 아니, 모표피란다. 두피 쪽이 당겨지지 않게 괜히 아파서 고객님들 막 소스라치게 놀라지 않으실 수 있도록 엉킨 부분을 좀 잡고 되게 조심스럽게 펴서 모발의 끝을 풀어줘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셔야 되고요. 먼저 머리카락의 흐름대로 빗어주고 다양한 방향에서 빗어준다. 여러분들 그리고 또 놓치면 안 될 게 젖은 상태에서 머리 빗는 분들이 있어요. 본인 머리는 뭐 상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손상의 우려가 있죠. 그리고 인장 강도라고 혹시 기억나요? 모발의 건강도를 측정하는 탄력도를 이렇게 체크하는 방법이긴 한데 그 물이 물에 젖었을 때가 사실상 더 많이 머리가 쭉쭉 늘어나요. 그래서 그게 절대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젖은 상태에선 빗질은 손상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돼요. 인장 강도는 왜 모발이 건강한 상태에서는 탄력도가 조금 있잖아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 회복 탄력성이 있는데 뭐 손상될수록 당연히 그게 안 되고 회복되지 않고 띵 하고 늘어지거나 끊어져 버리죠. 그런 그 모발을 확인하기 위한, 탄력도를 확인하기 위한 방법이지만 젖은 상태에서 모발이 인장 강도가 더 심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그게 모발이 손상되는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셔야 된다는 거.
자, brushing 순서는 이렇게까지 예쁘게 세팅해 놓고 빗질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근데 보시면 이렇게 쿠션 브러쉬라고 하는 거, 이거. 그리고 S 브러쉬 있고 그냥 일반 빗이 있고요. 이거는 두피 스케일링까지 할 때 여러분들도 해보셨죠? 두피 관리 수업 시간에도 분명 해봤을 거예요. 이런 brushing 순서대로 지켜서 하는 거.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brushing 재료를 준비하고 분무기와 brushing 사용할 빗을 준비하고 타월과 샴푸볼을, 이거는 이제 전형적으로 두피 관리 들어갈 때 하는 방법이죠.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으시니까 한번 제가 체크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샴푸 타월 두르고 모발 끝부터 빗질을 시작해서 엉킨 모발 풀어주는 거. 근데 사실상 저렇게 얇은 빗으로 밑에 잘못 빗으면 더 아프기 때문에 쿠션 브러쉬로 아래부터도 슬슬슬슬 빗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자, 정돈하고 나서 두피 마사지가 가능한 빗으로 바꿔 다시 한번 brushing한다 했죠. 엉기 부분만 조금 얇은 걸로 잘 풀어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쿠션 브러쉬를 이용해서 빗어준다라고 했는 거죠. 저렇게 생긴 브러쉬인데, 저렇게 생긴 네모나게 생긴 쿠션 브러쉬인데, 그 쿠션 있는 위치 이런 데가 다 나무로 되어 있고 빗살 자체가 천연 고무로 되어 있는 브러쉬가 있어요. 그런 걸로 빗어주면 좋다 해서 막 선풍적인 인기를 끈 그 브러쉬도 있다는 거. 자, 보시면 두피 마사지에 사용하는 빗은 빗살 뾰족하지 않은 것을 사용한다. 맞죠? 저렇게 쿠션 브러쉬가 동글동글하게 생겼지만 안에 빗살 자체가 되게 뾰족해서 좀 아픈 애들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선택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동글동글한 애로 잘 빗질을 해서, 저 지금 빗질 하시는 방법 보이시죠? 위에서부터, 그러니까 왼쪽, 만약에 왼쪽부터 했으면 왼쪽부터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는 거예요. 그런데 오른쪽에서부터 그냥 또 다시 반대로 가는 게 아니라 아래쪽 머리를 빗어주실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자, 마무리 nape에서 모발 끝까지 빗어 올리면서 모발이 고객이 뜯어지지 않게 잘 손으로 잡아주면서 빗질을 해주는 거예요. 이 마지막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손으로 모발을 우리가 포니테일 할 때처럼 모발을 잡은 상태에서 빗질을 해주는 것이 모발의 당겨짐을 방지하면서 훨씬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샴푸를 한번 해보려고 했으나 지금 비대면이라 못한다 했죠. 그래서 그냥 말로 한번 풀어볼게요. 샴푸 시술하는 순서는 잘 기억하셨죠? 고객님께 샴푸를 해드리기 위해서 샴푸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방향성을 이렇게 제시해드리면서 고객님을 샴푸대 쪽으로 모셔가요. 물론 들어오시자마자 아마 가운은 입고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 샴푸대에 앉아서는 다시 타올로 고객님 그 옷의 칼라가 잘 다시 들어가 있는지, 안쪽으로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나중에 혹시라도 물이 튀었을 때 이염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목 안쪽으로 옷과 같이 타올을 넣어주시고 또 샴푸보라고 하는 케이프를 씌워서 조심히 목을 받쳐주면서 머리카락을 조심하면서 앉혀드릴 거예요. 이렇게 잘 편하게 누우실 수 있도록 목을 맞춰주시고 저렇게 누워서 고객님 목을 양쪽을 조절하셔서 높낮이 조절하신 다음에 물 이제 온도 맞출 거예요. 물 틀어서 온도 맞추면서 조절할 건데 그 전에 이렇게 요즘에는 근데 저렇게까지는 안 덮죠. 저렇게 큰 타올로 얼굴 전체를 다 덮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요즘에는 페이스 커버라고 해서 왜 그 투명한 비닐막으로 된 것도 물론 많이 쓰시고 아니면 가제 손수건 정도 간단하게 올리죠. 왜냐면 화장을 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나 저렇게 큰 타올로 막 두툼하게 해가지고 올리면 아무리 코를 열어놔줘도 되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요즘에는 페이스 커버라던가 아니면 안대 같은 것들 간단하게 눈 쪽만 살짝 얹어 드린다는 거 저렇게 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물 온도 체크하는 거죠. 물 틀어서 온도 체크할 때 가장 좋게 하는 데가 어디죠? 손목 안쪽. 손목 안쪽이 민감하기 때문에 그쪽에서 온도를 체크를 하신 다음에 고객님께 이제 두피에다 살짝 물을 대보죠. 그래서 고객님께 온도 괜찮으시냐고 확인을 먼저 해야겠죠. 고객님 온도 괜찮으신가요? 이렇게 물어보고 만약에 더 차갑거나 뜨겁게 원하시면 그렇게 조정을 해드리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물을 귀 이쪽 우측 보이시죠? 귀 있는 쪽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귀를 잘 방어를 한 다음에 귀를 이렇게 뒤로 덮거나 뉘거나 해서 그 귀 주변에 있는 모발에도 물을 충분히 잘 적셔 주시는 거죠. 그래서 아까 물 온도는 37도에서 40도 정도. 그래서 전체적으로 두피, 두발 전체, 두피하고 두발에 전체적으로 물을 잘 귀 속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페이스 라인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막아주면서 해주는 거죠. 그리고 샴푸제는 두발의 길이 따라 좀 다르지만 우리나라 분들은 사실상 샴푸제를 너무 많이 쓰는 경향이 있어요. 굳이 그렇게 안 쓰셔도 돼요. 왜냐면 옛날에나 2, 3일에 한번 머리 감지 요즘에 누가 그래요. 보통 진짜 안 감으면 이틀에 한 번, 보통 하루에 한 번씩 샤워하고 그러지 않나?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쓸 필요가 없고요. 물론 환경 호르몬이라던가 미세먼지 이런 것 때문에 하루에 한 번 머리를 감아도 물론 피지와 엉겨서 잘 안 닦여지는 경우도 분명 있겠지만 조금 과하게 우리는 샴푸를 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쓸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재차 강조하고 싶은 거는 샴푸를 한번 저렇게 하자마자 바로 한번 다 하지 않잖아요. 에버 그러니까 초벌 샴푸도 하고 두 번째 샴푸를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초벌 샴푸 때는 거품이 좀 안 나더라도 그걸 닦아내는 정도로만 두피 쪽으로 발랐다가 바로 물을 그냥 끼얹어 주시고, 물도 다 깨끗하게 빠질 때까지 초벌 샴푸는 그렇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비누칠을 해서 살짝 문질러 주고 바로 물을 헹겨내고 두 번째 샴푸를 손아대 하고 이제 거품을 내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샴푸해주고 골고루 마사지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깨끗이 헹궈주시고 이렇게 하는 샴푸 절차 기억나시죠? 롤링도 하시고 가위로 가위질도 하시고 뒤에 이렇게 목 nape 있는 쪽도 굴려주시고 지그재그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샴푸를 해주신 다음에 손도 쭉쭉 넣어서 전체적으로 시원하게 샴푸를 해주고 그런 다음에 깨끗하게 헹궈주는 거예요. 이거 헹구실 때도 잘 물이 튀지 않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물길 잘 짜준 다음에 타올 거기서 드라이 해주는 거, 그리고 고객님 터번 만들어서 자리까지 모셔다 드리는 거. 이거 우리가 한번 대면 수업 시간에 꼭 서로 상호 실습해 볼 수 있도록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그냥 리마인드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모발과학부터 줄줄이 쳤는데 여러분들도 아는 거였으면 뭐 아는 거네 하면서 쉽게 들을 수 있었을 거고, 또 내가 행여라도 깜빡 까먹었다면 다시 한번 리마인드가 될 수 있었던 시간이었기를 바래요. 좀 그 오리엔테이션부터 좀 지루하지 않았으면 좋았겠는데 좀 본의 아니게 지루해졌죠. 어쨌든 다음 수업 시간까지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수업 때 뵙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어요.